재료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받은 물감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물감, 신한 물감 혹은 알파 브랜드에서 나온 물감을 받았을 거예요. 여기 보면 알파, 신한이라고 적혀 있는데 우리 물감에서는 유명한 브랜드가 두 개 있어요. 한국 브랜드 중에서. 한국에서 나오는 브랜드 중에서 두 개가 있는데요. 신한, 알파가 좀 유명한 물감 브랜드입니다. 자, 보면은 요거는 물감 중에서도 아크릴 물감입니다. 아크릴 컬러스라고 적혀 있는데요. 아크릴 물감은 저번 시간에 영상에서 살펴보았듯이 수채화 물감이랑은 조금 다릅니다. 수채화 물감은 바로 쌤이 이 신한에서 나온 수채화 물감을 갖고 있는데요. 보면은 물감의 모양은 이렇게 똑같아요. 물감의 모양은 이렇게 똑같지만 이게 Prussian blue라는 컬러네요. Prussian blue가 없고 Vermilion hue, Vermilion, 이렇게 물감의 모양이 이거 지금 사이즈가 다른 건데 사이즈만 다르고 물감의 모양은 똑같아요. 그리고 안에 보면은 실제로 물감을 사용하게 될 때에도 이게 지금 수채화 물감이고요. 이게 아크릴 물감인데요. 물감은 똑같아 보이지만 이 물감이 다 마르고 나서가 되게 다른 성질을 띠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드린 이 아크릴 물감은요, 건조가 다 되고 나서, 이게 다 마르고 나서는 물로는 지워지지 않는 특성이 있어요. 이게 다 마르고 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물로 이렇게 칠하게 되면은 이걸 계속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요 아크릴 물감 같은 경우에는, 요거 아크릴 물감 같은 경우에는 계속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게 그냥 굳게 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팔레트 대신에 나눠드린 게 바로 요 OHP 필름이라는 것입니다. 요 OHP 필름은 여러분들이 이 물감을 짤 때 사용하는 거고요. 딱 여러분들이 사용할 만큼만 소량씩, 아주 아주 소량씩 끝부분을 잡고 살짝 눌러서 내가 쓸 만큼만 이렇게 짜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면 되는데 아크릴 물감은요, 미리 짜놓고 사용하지 않습니다. 보통 수채화 물감은 쌤이 저번에 썼던 팔레트에 짜놓은 것처럼 이렇게 짜놓고 붓을 물에 적셔가지고 계속 요거를 발라서 사용을 하는데요. 아크릴 물감은 굳으면 물에 녹지 않는 성질을 갖고 있어서 짜놓고 쓰지 않고 내가 쓸 때마다 그때그때 조금씩 짜서 사용하도록 합니다. 자, 이러한 특징 때문에 선생님이 붓을 나눠줬는데 붓은 항상 우리 그림 그릴 때 사용하고 나서 꼭 깨끗하게 빨아줘야 돼요. 깨끗하게 빨아줘야지 붓에 물감이 남지 않습니다. 이 물감은 선생님이 물에 녹지 않는 성질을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아크릴 물감을 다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막 재미있게 그림을 그렸어. 그 다음에 잠깐 방치를 하고 이게 굳게 되면은 이게 물에 녹지 않기 때문에 뗄 방법이 없어, 물감을. 그래서 물감을 사용 후에는 꼭 붓을 깨끗하게 씻어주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도화지 2장을 드렸습니다. 도화지 2장에다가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연습을 한 후에 나중에 과제 제출해 주시면 되고요. 선생님이 그거는 수업에 다 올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우리 붓과 물감은 나중에 등교 개학 때 꼭 가져와야 돼요. 여러분들이 수행평가로 이 물감과 붓을 사용해야 되는데 등교 개학했을 때 여러분들이 가져오지 않는다면 수행평가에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서 자유롭게 많이 많이 잘 사용하시고 내가 그리고 싶은 만큼 그려보시고 물감이랑 붓은 꼭 다시 학교로 가지고 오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에는 집에 이런 플라스틱 통 같은 게 있다면 우리 그림을 그릴 때 물통이 필요하거든요. 물통이 필요하니까 이런 플라스틱 컵 혹은 없다면 뭐 종이컵 등등 여러분들이 물 담을 통을 사용해서 그림 그릴 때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활동지도 2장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미술 재료와 활동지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쓴 활동지 한 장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는 평면 표현 활동지를 받았습니다. 평면 표현 활동지는 여러분들이 원격 수업 때 수업을 통해서 작성을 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등교 개학을 하게 되면은 선생님이 가지고 오라고 한 날이 있을 거예요. 아마 첫 시간이 될 것 같은데 등교 개학 첫 시간에 붓하고 물감 그리고 이 활동지, 작성한 활동지를 가지고 오면 됩니다. 잘 보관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다음 영상 볼까요?